일. 바넘 효과란. 바넘 효과란 사람들이 모호하고 포괄적인 성격 묘사를 자신에게 정확히 맞는 것처럼 받아들이는 심리적 현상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당신은 때때로 내성적이지만 어떤 상황에서는 외향적일 수도 있습니다. 새로운 도전에 끌리지만 가끔은 안정적인 것을 선호하기도 합니다. 어떤가요? 다들 공감이 되시죠? 사실 이 문장은 누구에게나 적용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이. 이름의 유래. 바넘 효과는 미국의 심리학자 폴 밀이 천구백오십육 년에 명명한 용어입니다. 그는 이 효과를 유명한 흥행사이자 쇼맨이었던 피티 바넘과 연결지어 설명했어요. 바넘은 누구에게나 맞는 무언가가 있다 라는 말을 했다고 알려져 있는데, 이는 사람들이 모호하고 일반적인 성격 묘사를 자신에게 딱 맞는 것처럼 받아들이는 심리적 경향을 잘 보여줍니다. 삼. 바넘 효과의 실험. 심리학자 포러는 천구백사십팔 년 학생들에게 성격 테스트를 진행한 후 모든 학생에게 같은 성격 분석 결과를 제공했습니다. 놀랍게도 학생들은 이것이 자신의 정확한 성격이라고 믿었고 평균적으로 오 점 만점에 사 점 이육 점을 주었습니다. 결국 사람들은 자신에게 맞다고 느끼는 정보가 사실은 누구에게나 적용될 수 있는 것이라는 점을 깨닫지 못했다는 것이죠. 사. 바넘 효과의 부작용. 잘못된 판단과 의사결정. 사람들은 성격 분석, 운세, 심리 테스트 등을 지나치게 신뢰하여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객관적인 정보를 간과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주나 타로 결과를 맹신하고 직업 선택이나 인간관계에 영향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기 및 속임수에 취약. 바넘 효과를 이용해 사람들을 속이는 사례가 많습니다. 점술가, 사기꾼, 마케팅 전문가 등이 일반적인 설명을 개인 맞춤형으로 포장하여 신뢰를 얻고 이를 통해 금전적 이익을 취하려고 합니다. 확증 편향 강화. 사람들은 자신이 믿고 싶은 정보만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바넘 효과로 인해 모호한 설명을 자신의 경험과 연결짓고 기존 신념을 더욱 강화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객관적 사고 저해. 바넘 효과가 강하게 작용하면 사람들은 비판적 사고를 하지 않고 단순한 설명을 깊이 있는 분석 없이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는 특히 심리 상담, 자기개발, 채용 면접 등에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바넘 효과를 피하는 방법. 너무 일반적인 설명에는 의심해보기.
객관적인 데이터와 과학적 근거를 확인하기. 성격 분석이나 운세를 참고용으로만 활용하기. 비판적 사고를 기르기. 이제 바넘 효과에 대해서 잘 이해하셨나요? 그렇다면 바넘 효과를 인지하고 조심하시어 더 현명한 판단을 내리는 습관을 가지시기 바랍니다.